내가 먹었지?
분노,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야.
수고. 안 닿죠? 뭐야, 얘 템도 없는데 왜 이렇게 돌려? 뒤질래?
생각의 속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고 말할 때 한 번 더 생각하고 들어가 보는 건 어떨까? 알파 한 입만.
적을
맛있다.
적은 여럿,
처치했습니다.
오, 뭐야?
적은 여럿, 적은 하나.
아. 와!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씨발, 여기 옆에서 뭐해? 난 무라도 썰고 있는데 넌 뭐하니? 위에 잘 보이지? 통나무 잘 들자. 나 한 번 죽었어.
스스로를 지키시오.
한 번 죽었는데 뭔 통나무 드립이야. 내가 뭐 계속 꼬라박아? 아, 이거 맛있겠다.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씨발, 미안. 니 먹어라. 니 먹어. 아, 니 먹으라니까. 왜 이렇게 성질이 난 거야? 어? 아니, 빼야 되겠는데요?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헐.
내 안에 살아있어.
전장
어, 에, 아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 쉣.
정신과 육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뭐 이 새끼들아. 아, 아.
가장 못 신속하게
미쳤나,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쳤어. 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아, 시즌 3이나 시즌 4나 이제 맨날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마이가 이렇게 사이드 밀고 있으면 되게 욕먹었거든? 근데 현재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
못 보셨소?
마이도 할 수 있거든.
제압되었습니다.
왜 마이도 backdoor가 되느냐,
완벽한 일.
제압되었습니다.
현재. 자, 유충이 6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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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렇게 세진 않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마이로 딜하는 게 아니고 이 고정딜, 보이시나요?
과 육체, 생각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 씨발.
속도.
기합으로 밀어.
마무리.
마이도 진국이네. 아, 그렇죠.
포탑을
아, 티어인 게 수치스럽다라고 하는데 지금 더 보여줄게요. 달라져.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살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자크는 언제 뺐니? 자크 빠진지도 몰랐어. 모든 지가 엎질러 놓고 새끼가 이거 마이 보고 치우라 하네?
아, 걸어가다가 기절 맞는 카이사가 어딨지? 카이사가 잭스 반격 맞아버림. 카이사가 잭스의 반격을 맞은 걸 탓하는 것 같지만 사실 탓하는 게 맞아.
시작하겠소.
반격 왜 쳐맞아. 자, 옆에 지나가던 사이언인 이즈리얼을 궁치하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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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떤데? 이래도 같은 티어인 게 수치스러워. 잘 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씨발, 니가 온다고 해서 한 건데 왜 죽어? 요네는 bottom에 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았습니다. 아, 에코로 일단 잡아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씨발, 아, 반격 졸라 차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개새끼 이거 왜 안 빼너? 자,
적은 열악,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떤데? 이래도 같은 티어인 게 수치스럽나?
바위도 뚫는 덕은 의혹이요.
바로 하자고. 나 템 사오고 싶은데. 사올까? 좀 당하겠어? 씨발, 니네가 시작했잖아. 왜 내 탓을 돌려?
요하오.
오케이, 궁치하 온. 이거면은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마이 저러지를. 아, 씨발, 이거 진짜. 어? 기분 좋은 금요일날 왜 이렇게 혼자 열내고 있어? 그냥 좀, 해, 갱, 주정뱅이년아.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잭스 반격 거리를 왜 자꾸 주는 거야? 잭스가 Q로 들어오는데, 뭔. 자, 누가 나한테 그냥 백도나 해라 라고 말했어. 자, 누가 나한테 그냥 백도나 해라 라고, 어? 이 새끼 왜? 야, 이거, 문 열어주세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니네가 자꾸 한타 하면 되는데, 뭐, 백도를 해라, 뭐, 그런 지령을 내리니까. 우리 사명감을 가지고 그것만 하게 되잖아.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우리 잘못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씨발, 에코 키운 건 솔직히 요네가 다 키운 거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왜 내가 진짜 이거 뭐 맞은 건데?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에코가 몸에 흠집 내면은 그 카밀이 와가지고 상처를 벌리네? 이러면 내가 어떻게 살아?
<laughs> 아, 착. 아, 안 밟았네. 어? 뒤에서 이 수신을 주고 있는데? 어? 어? 왜 안 가지? 새끼 뭐지? 어? 니 뭐함? 따. 뭐라? 세이브. 저게 가능하구나. 아, 씨발, 이 미니언 왜 죽어? 왜 이렇게 나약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별 느낀 게 없나? 아니, 뭔 핑을 찍어. 이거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잘 모르면서 핑 찍지 마. 네가 정글을 알아? AP 나서스한테 라인전 달리고 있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상대 정글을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상대 정글의 동선을 예측하는 거야. 자, 여기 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이는 거야. 야, 그 밥 먹자. 날려봐. 맛있겠다.
학살 중입니다.
자, 또 top 뛰어가면 되겠죠. 이거는 top을 역갱을 봐야죠.
적 더블
우리는 큰 그림을 봐야 됩니다. 자, 봐봐, 맞잖아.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이게 왜 궁이 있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궁 있다고 해줘야지. 풀도 있네. 아니, 얘네 지 말라이너가 풀이 있는지 궁이 없는지 그런 브리핑을 왜 안 하는 거지? 아니, 뭐 정글이 뭐 사팔뜨기로 뭐 다 라인 관리해 보면서 해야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나는 민탑이 있어서 이기죠 라고 생각하고 싸웠는데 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기네. 아유, 졸라 아프네. 아, 씨발, 전령 괜히 먹었어. 와드 방어를 못하잖아. 진작에 뺏는 건데. 어?
아, 나 잠깐만, 플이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나 왜 공포를 할 생각을 먼저 했지? 아니, 이게 아까 그 용에서 그 와드 방어를 못해가지고 내가 풀로, 아씨. 이게 이 스노우볼이 너무 크네. 아니, 전령 버튼은 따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리신한테 너무 제약 거는 거 아니야? 전령을 줄 테니 힘의 50%를 내놔라. 그런 거잖아.
진정한 신성의 불꽃은
히즈님 보여주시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어? 이발 살려. 1대1은 이길만 하거든. 라고 생각할 때 한 번 더 하고 할걸.
적에게 당했습니다.
뭔 일이야? 야, 발분 하나야. 왜 내 몸이 찢겨나가? 곰은 원래 사람을 찢어. 그건 곰이 아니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곰인 척하는 사람이잖아.
적 double kill.
씨발, 아!
적 트리플 킬.
아니, 뭐, 정강수술 뽑는데 뭐.
패배.
아, 나는 그냥 전령 안 먹어야겠다. 공허 유충까지는 먹고 전령은 안 먹을게요, 그냥. 저 씨발, 저거 들고 다니니까 리신의 힘을 사용하지 못하잖아. 솔직히 그때부터 이미 게임 갔어. 요즘 나오던 신챔프 스킬 난이도 스프라이트 아브레셔널? 스프라이트 아부지레션 Q Twofold Hex 두 개 던진대요. Across the Veil, 약간 뭐 은신한다 뭐 그런 것 같은데, 베일에 감싸져 있다 그런 말이죠. The Warding, Warding? Sprite Magic, 시원한 마법, Bat when World. 그러니까 이제 배트맨이 나타난다. 예, 좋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신지드는 그냥 리신의 마법의 신발을 쿨을 줄여주는 이로운 존재. 절대 갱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딜 씨발 나를 발판 삼아 도망가려고, 어?
더블 킬.
엇?
죽는 그 순간까지 용의 영혼을 연마할 것이오.
이거 내가 니달리라면 분명 블루를 먹으러 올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뭐? 아, 아파. 제리야. 아유, 씨발. 하는 짓이 그냥 밉상이야, 밉상. 하는 건 없으면서 지 기분 나쁘면 게임하기 싫다고 막 지지염, 응? 내가 누구 남 탓하기 바쁘고. 왜 이렇게 원딜들은 병이 많아? 카이사가 앞에서 나대는 걸 보기 싫어.
죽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그랬네. 상대가 풀 쓰면 죽어야 돼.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 게임 던짐. 난 말했음, GG. 니 던져도 딱히 변하지 않아. 그 씨발 또 알이야. 제발 그냥 미드 와. 야, 이거 담장 넘어, 담장 넘어, 담장 넘어. 이게 왜 이렇게 융통성이 없냐. 미드 가면 끝난다는데 여기 왜 밀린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답답해. 씨발, 그냥 가서 그냥 미드, 그냥 미드 때리면 끝나는 거. 하여간 이 롤대남들 융통성 없는 건 빨아줘야 돼. 노는 1배 같으니까 좀 빼주세요. 노 빼드렸습니다.
나만 혼자 남겨진 게 서로.